안녕하세요, 디렉터 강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어, 윤서님이 사무실을 계약하셔서 제가 마지막 인터뷰 겸 윤서님의 사무실 계약 축하 겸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윤서님의 사무실을 같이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안녕하세요. 와, 윤서님.
오랜만이네요.
와. 어, 혼자 계신 건가요?
네, 저 혼자 있습니다. 최근에 이사를 끝내가지고.
네. 오, <laughs> 어, 멋있어, 멋있어. 아, 이곳이 바로 윤서님이 이번에 계약하신 사무실입니다. 한번 다 같이 보실게요. 어, 여기가 대표 자리인가요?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 <laughs> 어, view가 아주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윤서님이 사무실을 계약하셨다고 하셔서 축하도 해드릴 겸, 그리고 이제 디렉팅 프로젝트를 마치면서 어, 윤서님의 오월달 성과에 대해서 짧게나마 인터뷰도 진행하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윤서님의 이제 상품 소싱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인터뷰를 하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일단 사무실 너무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멋있으세요.
<laughs> 아닙니다. 아, 너무 디강님 덕분에 제가 매출도 좀 많이 오르고, 그리고 이제 좀 직원을 채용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아, 직원도요?
네, 원래는 이제 그냥 원룸 같은 방 안에서 일을 보다가 아무래도 직원을 채용하려면은 사무실이 있어야 되겠다.
네. 음,
그리고 저도 사무실을 얻어서 조금 더 성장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과감하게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매출은 혹시 오월달, 네, 총 매출이, 예, 어떻게 되시나요?
오월 달이요. 총 매출. 어, 오월 달 총 매출이 총 육천오십만 원.
와, 어, 네이버만요?
아니요, 그 다 합쳐서.
아, 다 합쳐서?
네, 다 합쳐서 육천오십만 원.
어, 네.
네이버가 삼천팔백오십만 원이고, 이제 오, 나머지 오픈마켓이 이천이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네. 와, 대박이네요. 아니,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저도 <laughs>
어, 매출은 아무 의미 없다. 마진이 중요하다.
마진이 중요하다.
네, 마진은 뭐 대략적으로라도 얼마 정도?
어, 제가 마진이 좀 많이 높은 편인데, 이제 아무리 이제 보수적으로 좀 잡아도 제가 가져가는 순수익이 한 이천만 원 정도?
네. 네. 와, 이천만 원이요?
네네네.
와, 대단하신데요?
제가 <laughs> 제가 저번 달에 저번 달에 한 물류 비용으로 팔백오십만 원 정도를 이제 지불을 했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물류비랑 뭐 마켓 수수료랑 그런 걸 다 제외하고, 네네네, 원가 제외하고, 네, 네네, 광고비 제외하고, 이제 저한테 딱 이제 남는 돈이 이천만 원 정도인데
어, 뭐 광고비 이런 거 다 제외하고. 네. 실감은 좀 나세요? 아, 내가 이제 좀 부자가 되고 있구나 이런 실감?
잘 안, <laughs> 아니요, 그런, 그런 게 전혀 아니라, 음, 아니야.
어, 아닌데 얼굴에 기름기가 좀, 좀 번지르르 하신 게
아니야. 아, 진짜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어, 뭔가 이제 대표의 품격이 좀 느껴지시는데요?
너무 갑작스럽게 막 성장을 해가지고 좀 저도 약간 이제 어벙벙하고
어, 네네. 아, 제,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윤서님.
안 가, 네, 저, 저도 너무 감사드려요. 솔직히 진짜 너무 감사드려서.
네네, 아, 아닙니다. 네, 너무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게 돼서, 예, 너무 다행이고, 아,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이런 매출 얘기나 이런 거는, 어, 잠깐 접어두고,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제 상품 소싱이에요.
네. 네. 음, 네.
윤서님은 상품 소싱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이 소싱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좀 어떻게 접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예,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어, 네, 저는 일단은 남들이 많이 하는 네, 키워드로는 처음에 접근을 안 했어요.
네. 어, 키워드로 접근을 안 한다.
네, 네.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무조건 네이버 쇼핑으로.
어, 쇼핑으로?
네, 네이버 쇼핑으로. 근데 왜냐면은 이제 키워드로 사람들이 이제 경쟁 강도를 찾고 뭐 좋은 키워드를 찾아서 상품을 소싱해라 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사실 키워드만 보면은 어떤 상품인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키워드를 찾고 나서 또 다시 상품을 찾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럼 제가 여- 여기서 궁금한 게, 이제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의 이제 질문을 제가 대신해 드리, 해드리는 건데, 이제 네이버 쇼핑에서 뭘 보신다는 말씀이세요?
네. 네. 일단은 본인이 좀 소싱하고 싶은 카테고리를 먼저 정하고요. 그 다음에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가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면 대분류로 뭐 랭킹 순으로 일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까지 보고, 중분류로 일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까지 보고, 소분류로 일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까지 보면은 일단은 그 카테고리에서 어떤 상품이 잘 팔리고 있는지 파악이 가능해요.
네. 네. 네.
무조건.
아, 아, 그냥 일단은 상품을 보지 말고 카테고리를 봐라.
네. 네, 카테고리 안에서 상품을 이제 찾아 들어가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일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 정도까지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카테고리에서 현재 잘 팔리고 있는 상품들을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 아,
보통 초보자들은 이 카테고리에서 어떤 상품이 잘 팔리는지, 어떤 키워드에서 잘 팔리는지 막 이제 그런 자세한 거를 모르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네이버 쇼핑으로 먼저 접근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명확하게 판매 데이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걸로 처음에 파악을 했어요.
음,
이제 상품을 어떤 상품류를 선택을 해야겠다.
아, 네네.
그렇게 먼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유의 깊게 봤던 거는 최근 등록 일자랑 구매 건수인데요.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품이 비교적 최근에 등록했는데 구매 건수가 많으면은 잘 팔린다는 거잖아요, 최근에.
네. 그, 그쵸. 최근 들어서 많이 팔리고 있다는 상품이신 거죠.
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잘 팔리고 있으면 내가 지금 진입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일 년 전, 이 년 전에 등록돼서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상품들을 초보 셀러들이 신규로 진입하기가 되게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쵸, 어렵죠.
근데 뭐 육 개월 안 돼서 몇백 건을 팔고 있다.
네.
그런 상품들은 충분히 초보 셀러가 진입을 해도 경쟁력을 가지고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네,
음, 아, 그렇게. 그러면 이제 만약에 윤서님이 카테고리를 보시면서 이제 마음에 드는 상품을 찾았어요.
네,
예를 들어서.
네, 네.
그래서 그럼 A라는 상품이 내가 마음에 들어라고 했을 때 바로 사입을 결정하시는지.
음, 네. 저는 먼저 상품의 이제 리뷰를 봤어요. 그 상품에 달려있는 리뷰를 봐서 이제 높게 달린 순위랑 별점 낮은 순으로 정렬을 해서 이 상품의 장단점이 뭔지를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만약에 일 점짜리 달린 리뷰들 있잖아요.
음, 네, 네, 네네. 음, 네네,
그런 거를 해결해 줄 수 있으면은 무조건 잘 팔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상품을 구매하려는 사람들의 니즈를 먼저 파악한 거네요.
네, 니즈를 먼저 파악을 해서 아무래도 일 점짜리 리뷰를 달리면은 뭐 상품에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네네.
그럼 그거를 제가 뭐 더 좋은 상품을 찾아서 이제 그걸 만족시키든지 아니면은 뭐 구성을 달리해서 예를 들어서 남들이 뭐 이제 커버 같은 걸 하나를 주면은 내가 두 개를 줘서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상품 구성을 달리 한다든지.
네네, 그쵸. 음, 네. 음, 음, 아니면은 뭐 상품에 예를 들어서 리뷰를 봤을 때 상품에 뭐 고질적인 그런 뭐 냄새가 난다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그 냄새를 뭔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다른 구성을 찾다, 찾는다던가 이제 이런 말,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만약에 못 찾으면 저는 과감하게 안 했고요.
네. 아, 네.
찾을 수 있는 것들만 이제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상품을 찾아서 이제 어떻게 소- 소싱을 하신 거예요?
네. 어, 저는 이제 중국에서 이제 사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중국에는 일육팔팔이라는 이제 온라인 도매몰이 있어요.
네. 네네. 네.
그 이제 거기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중국에 공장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모든 상품들이 다 있거든요.
네네, 그쵸. 그쵸. 네네.
그러면은 내가 경쟁자의 사진으로 검색을 해서 그거랑 똑같은 상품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똑같은 상품을 파는 중국 판매자들의 쇼핑몰에 들어가 보면은 그것보다 뭐 업그레이드 돼 있는 상품을 팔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제 그 일육팔팔 도매 사이트에서 검색어로 입력을 해서 찾거나 그렇게 해서 상품을 찾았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상품을 찾으면 지금 윤서님은 이제 배대지를 통해서 사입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이제 아무래도 처음 소싱하시는 분들의 가장 두려운 게 이 중국인 상대로 내가 어떻게 이 대화를 해야 되나.
음, 아, 중국인 상대로.
네네, 맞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단가도 괜찮고 상품 퀄리티도 괜찮은 판매자를 찾았어요.
그쵸. 네, 네.
그랬을 때 이거를 어떻게 사입하시는지.
아, 사입을.
네네.
일단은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중국어를 하나도 못하지만 일단 아, 네, 하나도 못하죠.
네, 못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하나도 못하는데 일단은 네이버 이제 번역기 같은 거에 도움을 빌려가지고 진짜 가벼운 질문들만 몇 개 한 다음에 이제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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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를 들어서 할인해줄 수 있냐?
네네.
아니면은 이제 실제 포장된 사진을 보여달라.
아, 그럼 처음에는 이제 니하오 이렇게 인사를 시작해서?
아니 뭐 그래도 돼요. <laughs> 그래도 되고.
<laughs> 아, 인사 안 해도 되나요?
근데 아, 네, 인사 안 해도 됩니다.
어, 아, 그냥 바로 이제 대뜸 그냥, 아, 이, 아, 이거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냥 흥정하는 거네요.
네. 네, 대뜸 그냥 아무래도 중국 판매자가 처음부터 막 가격을 할인해 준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한 두세 번 정도 구매가 일어나고 어느 정도 이제 서로 간의 관계가 쌓였을 때 그러니까 그때 시도를 해야 성공 확률이 높거든요.
네네. 어, 그럼 처음부터 해주면 완전 쎄쎄네요, 진짜.
그쵸. 그러면은 완전 좋은 판매자들인데 제가 해본 결과 대부분의 판매자들은 안 해주고 좀 이제 정가처럼 정해져 있더라고요.
어, 네네네. 그쵸.
그런 일육팔팔에서도 가격이 네, 자기들끼리 그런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돼 있어서 그냥 그 가격에 이제 사오셔도 충분히 저는 이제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가이드가 있구나, 자기들끼리. 아, 음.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상품을 제가 이 이제 볼펜을 결제를 했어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이 저한테 직접 배송을 싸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못하죠.
네. 그럼 배대지는 어떻게 컨택을 하신 거예요?
어, 배송 대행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구글에서 중국 배송 대행지라고 치면은 업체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지금 그 바른직구라는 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홍보는 아니고, 네네네, 홍보는 아니고, 네, 그런, 네, 그런 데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업체가 너무 많아서 그냥 이제 단가라든지 그 서비스 같은 면을 비교를 하시고 사용을 해보시면 돼요.
어. 어, 아, 그럼요. 네. 어, 바른 직구. 바른 직구랍니다. 바른 직구. 네. 음.
여기는 좀 가격이 싼데 속도는 좀 느리는 편이에요.
어.
느린 편이고, 네, 가격은 좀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이제 워낙에 업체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네, 그리고 저도 아직 모든 업체를 상해, 사용해본 게 아니라서 선뜻 추천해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속도는 좀 느린 편. 음. 아. 그쵸, 많겠죠. 음.
그러니까 저는 되게 둔감한 편이라서 되게 잘 이용하는 편이에요, 서비스를.
아. 네네네. 음, 음.
근데 좀 꼼꼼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업체를 쓰면은 이제 불만족하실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게.
네네. 음. 그러면 이제 뭐 소싱을 하실 때 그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어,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제 한 이삼십 개 정도 소싱을 해서 처음에 이제 사입을 최초 물량은 초도 물량은 이제 그 정도로 예, 사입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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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윤서님한테 진짜 오늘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판매를 하고 있는데. 네.
이제 윤서님이 디렉팅 프로젝트를 받기 전과 지금과 이제 상품 소싱에 접근하시는 거에 있어서 거부감이라던가 두려움이 많이 해소가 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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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지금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일단은 저는 경쟁 강도를 안 보고요.
네네. 네네.
그 이유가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네, 뭐든 팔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음, 네네.
네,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전에는 좀 많이 고민하고 이게 팔릴까?
네. 어떻게 팔지?
네, 어떻게 팔지?
네, 맞아요.
하면서 물량을 조금 가져왔었는데 좀 이게 디렉팅 프로젝트를 거치면서 저도 아무래도 성장 많이 배우고 성장을 했다 보니까 생각하는 마인드가 많이 달라져서 좀 더 잘 이제 배웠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지금은 뭐든 팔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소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음. 음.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예, 제가 사실 이걸 바랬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상품이 정말 중요하지만 내가 잘 팔 수 있을 자신감이 있다면 사실 어떤 상품 갖다 줘도 그냥 뭐 원가로 던지더라도 예, 판매할 수 있는 스킬이라던가 그런 플랫폼에 대한 이해도만 있으면 사입에 대한 리스크를 어느 정도는 이제 감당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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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예, 근데 이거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사입이라고 딱 들었을 때, 아, 그거 재고 남으면 어떡하지?
음.
네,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저도 만약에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간다면 되게 두려웠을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 처음이 어렵잖아요, 사실.
아, 네, 어렵죠.
근데 하다 보면은 또 적응돼가지고 분명히 네네 별거 아닌데 정말 잘 하- 네, 분명히 그렇게
네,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이거. 네네. 진짜 정말 디렉팅 프로젝트의 아주 좋은 예입니다.
네, 진짜 너무 예.
좋은 예. <laughs>
근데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오해할 수가 있는 게 막 엄청 뭐 특, 특별한 방법을 알려준 게 아니냐, 뭐 너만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냐.
네. 네. 네네. 아, 네네네.
왜, 왜냐면 이제 직접 배웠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조금 의심을 하거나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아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엄청 특별한 방법을 제가 배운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맞죠. 네네네. 네네. 네. 네.
포인트가 그냥 그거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소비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라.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디강님의 이제 시선으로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봐야 된다 뭐 그런 거를 알려주셨으니까 아무래도 옆에서 보고 좀 빠르게 배울 수가 있, 있던 거고, 근데 이제 혼자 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가능한 방법이라고.
네네네. 네네. 네, 맞아요. 사실 윤서님이 프로젝트 진행하기 전에 단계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였다면, 예, 저는 정말 중에 그 중에 대한 노하우, 그 중 정도의 등급의 노하우, 네, 정말 그 정말 엄청난 노하우라던가 뭐 그런 상위 등급의 어려운 걸 가르쳐 드린 것도 없어요.
음. 아, 네, 맞습니다. 음.
맞잖아요. 정말 기본적인 것들만 윤서님도 잘 실행을 하셔서 이렇게 지금 성장을 하셨던 거잖아요.
네. 네.
정말 윤서님 말씀처럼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지 마시고, 예, 한번 조금 열린 마음으로 도전해보시는 것을, 예, 정말 추천합니다.
음.
네, 그럼 윤서님 마지막으로 디렉팅 프로젝트를 마친 소감과 앞으로의 그런 다짐들, 그리고 추후에 제가 이제 윤서님을 한 번 더 뵈러 올 거예요.
네. 음. 추후에. 음, 네.
네, 이제 이 영상을 남겨서, 예, 내가 꼭 그, 그거를 달성을 해놔야겠다라는 뭔가 그런 발자취를 좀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일단은 먼저 디렉팅 프로젝트를 했던 한 달이 되게 빠르게 지나갔어요.
네, 그쵸.
정말 빠르게 지나갔고, 그리고 이제 디렉팅 프로젝트를 받으면서 제가 인생에 몇 없는 좋은 기회를 잡아가지고 너무 많은 거를 배워가지고 정말 먼저 디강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네 드리고, 이제 앞으로는 제가 조금 솔직히 운이 많이 좋아서 좀 시기도 잘 탔고 그리고 디강님도 옆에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냈는데 이게 사실 온전히 저의 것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어요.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번 달하고 다음 달에는 조금 제 걸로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이제 직원도 채용을 해서 조금 저의 일을 좀 덜고 저는 조금 더 가치를 창출하는 일에 조금 더 이제 시간을 투자를 해서 더욱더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사업가가 되고 싶고요.
음. 네. 네. 네.
매출도 많이 올리고 싶고 이제 목표는 월에 일억을 일억의 매출.
음? 어, 수익.
아니, 아, 아, 매출, 매출, 매출.
아, 수익 일억?
네, 일억의 매출을.
<laughs> 어휴, 어이, 깜짝이야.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일억의 매출을 달성하는 게 꿈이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제가 중국에서 물건을 가져오고 있지만 올해는 꼭 이제 저만의 상품을 이제 뭐 생산, 제조해서 패키징도 하고 나만의 상품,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걸로 목표를 삼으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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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표권 출원은 혹시 해놓으셨나요? 아직, 아직 안 하셨죠?
네, 아직은 안, 안 하셨, 아직은 안 했습니다.
예, 아, 빨리 해놓으세요.
네.
한 십 개월 걸리거든요.
아, 네, 아, 네, 네.
예, 지금부터라도 brand name 잘 생각하셔가지고, 예, 상표권 출원 해놓으시면은 그때 가서 조금 더 빠르게, 예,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또 이런 꿀팁을.
네네네.
<laughs>
근데 윤서님 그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고, 네.
저도 한 달간 너무 이제 열정적으로 진짜 본인 일처럼 저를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정말 감사하게 다 말로 표현 못할 만큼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말로만요?
<laughs> 열심히.
<laughs> 에이, 장난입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버신다고 저 막 모른 척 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아유.
네네. 아무튼 윤서님의 디렉팅 프로젝트는 이것으로 마치는 것으로 하고요. 앞으로 윤서님과는 뭐 이제 자주는 아니어도 네, 꾸준히 소통하면서, 어, 구독자분들께도 종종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달 이제 디렉팅 프로젝트를 지켜봐 주신 구독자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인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네, 네, 마무리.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